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섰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입었노라. 보라, 이 일에 되는 날까지 네가 벙어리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 말을 네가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의 성소 안에서 지체함을 기이히 여기더니 그가 나와서 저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 성소 안에서 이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형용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벙어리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 아내 엘리사벳이 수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가로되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인간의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지난 주간에 우리 성도님 가운데서 어, 코로나 백신 맞고 싶다 해가지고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아홉 시부터 시작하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요이 땡 해가지고 들어갔더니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들어와가지고 백신 예약을 하려고 했는지. 저도 이번에 둘째 아들이 새로운 컴퓨터를 줘가지고 좀 빠르다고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했는데 거의 다 어, confirm appointment 할 때까지 가가지고 두드리려고 그러는데 버퍼링이 일어나가지고 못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가지고 단계 단계 하나 밟아가지고 들어갔더니 없어. 이월달 다 차버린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안 죽고 싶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오늘 백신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문가가 말하는데 별 효과 없대요. 그런데도 맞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만들었으니까 효과 없다고 얘기해버리면은 장사가 안 될 거 아니에요.
또 사람들이 불안해하니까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서. 별 효과 없대요. 맞아도 또 변종 생기면 소용없대요. 왜 그러느냐? 이 코로나라고 하는 놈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 다른 점, 이 생명체, 병원균을 갖고 있는 생명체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루엔자 백신은 맞으면 구십구 퍼센트까지 효과가 있대요. 왜? 이건 그 혈액에 떠도는 병원균을 이 죽이고 또 저항하는 거니까. 근데 이, 이 바이러스 백신은 그게 아니래요. 이 호흡기 질환이기 때문에 별 효능이 없대요. 그래도 맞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 안 맞는 것보다는 나, 나으니까. 또 정치인들이 국민들이 워낙 불안해하니까 뭔가라도 한 것처럼 보여주려고. 그래서 어 너무 갑자기 쇄도를 하니까 appointment 못한다고 해가지고 불안에 떨지 마십시오. 오늘 주보에도 제가 안내했습니다만은 정말 강력한 백신과 면역은 뭐냐? 이 면역 강화하는, 특별히 바이타민 C를 엄청나게 많이 들이키라고 의사 선생님들이 추천하니까. 그 다음에 생강, 구기차, 당귀, 감초, 또 오렌지, 이런 거를 많이 들으래요. 그러면 면역이 강화돼가지고 건강하면은 뭐 들어와도 별로 안 걸리니까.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진짜 코로나 백신은 면역 강화다, 그렇게 말씀들 하고 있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도 열심히 그냥 매일 생강 따라가지고 열심히 들이키고 있습니다. 로또 당선보다 더 어려운 제사장 직분 수행. 이 예수님 시대에 예루살렘에 포진하고 있는 그 제사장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차례를 따라 분향하는 이 직분마저도 평생에 한 번 맡을까 말까 할 정도로.
당첨 비율이, 확률이 희박한 시대에 평생을 제사장으로 살았고 기다리며 살았는데 인생 늦음하게 웬일입니까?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인 사가랴가 딱 제비에 당첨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법도를 따라 차례를 따라 분향을 하러 들어갔다. 아, 그런데 웬걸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제사장 직분 수행 당첨된 것만 해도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쁜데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네 기도가 응답되었다. 그게 뭔데요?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라. You'll have a son. 엄청난 복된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이 사가랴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아마 두 부부가 다른 사람들처럼 다른 가정처럼 참 귀한 자녀를 얻고 싶었겠죠. 얼마나 간절하게 사모하면서 기도했겠습니까? 거의 평생 기도했다. 기도는 했고 원하기는 하지만 안 되니까 거기 포기하듯이 하며 살았는데 인생 늦음하게 충격적인 메시지를 전해주시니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Impossible. No way. 보다시피 너무 늙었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님 생각해 보시오. 저희들이 벌써 갱년기를 넘은 지 한참 되었습니다. 인생 고목입니다. 이런 인생 고목에 꽃이 피겠습니까? 농담하지 마세요. 오늘 가브리엘 천사는 말합니다. 이 복된 소식을 내가 너에게 전하러 왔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아주 유머러스한 분이시고 반전에 능하신 분이시죠. 아, 이거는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라는 거를 아주 뻔때 있게 보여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죠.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빛이 있으라니까 빛이 팍 생기고 하늘의 별들이 그냥 박히고 전혀 없던 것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반전의 역사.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그랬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은 타락해가고 결국은 망하, 망할 거라고 그러는데, 안 될 거라고 그러는데, 사도 요한을 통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거라고 우리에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아들이 있을 거라고 나그네 세 사람이 얘기를 할 때에 그 문 뒤에서 듣고 있다가 피식 웃으면서 에이, 다 늙어 빠진 사람에게 무슨 아들이 있겠습니까? 그거와 비슷한 현상이 지금 이 사가랴 부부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저는요, 나이가 많고 아내도 늙었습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이건 현실입니다. 이건 상식이고 이건 자연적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늙었어요. 나이가 많아요. 그런 현실 앞에 오늘 천사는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 앞에 섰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너에게 보내심을 받아. 좋은 소식, 어떤 소, 소식입니까? 자연적이고 상식이고 안 된다고 하는 현실 속에 초자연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온 것이죠. 불가능하다고 하는 사람들 속에 오늘 가능하다고 하는 복된 소식을 오늘 가브리엘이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상식을 믿는 그게 믿음입니까? 자연적인 것을 믿는 그게 믿음입니까? 그건 상식이고 그건 일반 지식이죠. 믿음이란 안 될 것 같은데, 불가능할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데 가능하고 이루어질 것이고 보인다고 믿는 그게 믿음의 본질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 지구상의 그 어떤 종교, 다른 신앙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부활 신앙입니다. 죽었는데 살고, 없는데 생기고, 불가능한데 가능해지는 것. 이게 기독교 신앙의 본질인 것을 창세기부터 창조 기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가운데서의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 마지막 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지요. 해가 동쪽에서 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그거는 상식입니다. Common sense. 물건을 위에서 떨어뜨리면 밑으로 떨어지는 거, 중력에 의해서. 이건 상식입니다. 기독교의 믿음은 상식 정도가 아닙니다. 오늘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와서 너가 평생 기다리고 소원했던 아들이 있을 거라. 에이, 평생 구해놓고도 천사가 와서 진짜 준다고 하니까, 어? 에이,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사가랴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제사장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성경에 대해서 빠삭하게 아는 사람이지요. 평생 뭐 그것만 읽은 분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없는 것 가운데서 천지를 창조하신 거 왜 모르겠습니까? 잘 알고 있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인데. בראשית, האלוהים, ברא, השמים, בארץ. 히브리어 일 장 일 절, 창세기 일 장 일 절. 노아 시대 물로 만물을 정화하신 것, 아브라함의 가정에 늦은 때에 이삭을 주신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기적같이 홍해를 갈라서 딱딱한 땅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하게 지나갔던 그 홍해 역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아들이 없는 한나가 둘째 부인으로부터 엄청난 구백, 구박과 천대를 받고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을 뿌리며 아들을 달라고 구한 불가능한 한나에게 사무엘 같은 엄청난 한 시대 걸출한 지도자를 안겨주셨던 그 사실 얼마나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잘 안다는 거하고 확신은 다른 것이죠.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는 그것이 곧 믿음과 연결되는 건 아니지요. 주관적인 확신과 연결되는 건 아니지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거기에 대한 확신은 우리 각자가 주관적인 체험을 가질 때 비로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이사랴도 평생으로 제사장으로 성경에 대한 학자로 전문가로 살아왔지만 아직까지도 자기 개인의 주관적인 확신이 없으니까, 체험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절에 이 일에 되는 날까지 네가 벙어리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라. 하나님이 복된 소식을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지를 보내주셨지만 믿지 않으니까 잠시 사가랴가 불구자가 되었습니다. 신재열 집사님, 저 물 좀 하나 갖다 주실래요? 많은 사람들은 평상시 잘 지내다가 갑자기 불어닥친 교통사고나 엄청난 사고에서 하나도 안 다치고 몸이 멀쩡하면 미라클이라고 말하죠. 물론 그것도 기적이지만 더 진정한 기적은 우리가 매일 이 불확실한 시대를 살면서 멀쩡하고 건강하고 안전하다고 하는 것. 이게 사실 기적인 거죠. 고맙습니다. 제가 삼십 대 중반 엘에이에 살 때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구십사 년경 엘에이 뒷산 쪽에 팜데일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가로지르는 freeway가 하나 있어요. Forest Angels Freeway로. 거기 겨울 수련회 대학생들 그 모임에 참석하려고 가다가 이 경사길에, 이 커브길에서 스피드를 제대로 낮추질 않아가지고 이게 핸들이 확 돌면서 걷잡을 수 없이 반대편 길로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겨우 그냥 그 반대편 길 그 가드레인 못 미쳐가지고 스탑을 했다. 다행히 오고 가는 차가 없어가지고 정신 차리고 다시 핸들 틀어가지고 가던 그 길 방향으로 어, 틀어가지고 가면서 다리가 얼마나 후들거리는지. 진짜 이 잘못했으면 완전히 그냥 차가 엎어지고 죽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아찔하던지요. 가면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로서는 막 uncontrollable situation. 이게 막 기적인 거예요. 제가 살았다는 게.
그 다음에는 또 샌디에고에 딸이 공부하고 있을 때 갔다가 오면서 샌디에고에서 백 마일 딱 오면은 높은 산이 있어요. 밤중에 오는데 비가 부석부석 내리고 안개가 쫙 끼면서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사십 마일 이하로 가는데 마침 앞에 차 한 대가 가더라고. 그 차도 그냥 천천히. 그래가지고 그 차 뒷공문이 따라가지고 겨우 한 수십 마일 가니까 이제 이 산꼭대기에서 내려와가지고 평지가 되니까 비도 안 오고 안개도 없고. 그래서 그 운전대를 잡고 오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진짜 시계 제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뒤차 오다가 나를 박을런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 있지만 하나님만 믿고 갑니다. 일월 십일 우리 허재구 장로님 주일 아침 예배 시간 대표 기도할 때 제가 뒤에 강대상 앉아있죠. 갑자기 머리 오른쪽이 띵해지고 여기 이마에 핏줄이 팍 서면서 완전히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 저 여기서 지금 쓰러지면 안 됩니다. Save me, Lord. 저 살려주세요. 저 기도했다니까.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콜레스테롤 약을 안 먹었어요. 뭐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난 십일월에 일주일 동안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세 시까지 여덟 시간씩 신학교 강의를 줌으로 했어요. 그래서 리듬이 깨지니까 막 아무 때나 막 밥 먹고 막, 막, 막 먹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콜레스테롤이 아마 거의 한 뭐 이백 못 될 정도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약 먹고, 그때부터 하루에 두 끼씩 먹고, 매일 그냥 트레드밀 한 시간 반씩 그냥 하고. 그래서 지난 주간에 피 뽑고 검사를 했더니 백사십이로 떨어졌다고. 노멀이라고. 그런 의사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clears throat> 제 삶 가운데서도 아찔한 순간이 참 많았습니다. 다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아직도 사명은 있는지 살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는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면 첫 마디가 뭐냐? 하나님 오늘도 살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셨으니까 오늘도 헛되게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평생 하나님을 믿었고 성경을 외우다시피 잘 알고 있는 제사장 사가랴지만 아들을 주신다고 했을 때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 체험이 없으니까. 내 아들이 진짜 수태가 되고 태어나는 모습 보면서 이 사가랴 노부부에게 엄청난 위로와 믿음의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고 성소 앞에 있는데 지체함을 보고 기이 여기더라. <clears throat> 그래서 한참 기다린 후에 나왔을 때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벙어리가 된 거예요. 아, 뭔가 이상한 일이 있긴 있었구나. 그래서 자기 직무를 말도 못하고 그렇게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더라. 유대인들은 늘 성전 앞에서 제사장이 직무를 마치고 나오면 기다리죠. 뭘 기다립니까? 축복의 시간을 기다리죠. 아론 제사장 그때부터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희를, 너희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은혜 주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함. 이 축복을 받고 유대인은 하루를 시작하고 그분들의 삶을 시작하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하나님 전 앞에서 기다리는 삶을 살은 것이지. 그 기다림은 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지. 오늘은 비록 제사장님을 통해서 그 말을 통하여 축복의 말씀을 들을 수는 없지만 뭔가는 분명히 있는 것 같으니 우리가 기다리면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겠느냐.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 노부부가 평생을 기다렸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돌아오고 난 뒤에 사백 년 동안 긴긴 세월 동안 예언 같은 예언, 계시 같은 계시를 듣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사가랴 가정에 요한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시는 이 일을 통해서 사백 년의 기다림의 침묵이 이제 깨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기다렸어요. 사가랴가 사백 년 동안 기다린 그 끝 무렵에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어떤 소원이 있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면서 어떻게 기다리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이 저와 함께 기도로 기다려야 된다고 봅니다. 사가랴가 평생 기다리고 그 기다림의 상징이 바로 기도가 아니겠어요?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 평생 기다려온 그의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기다림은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기다림은 중요합니다. 특별히 그 기다림 속에 포기하지 않고 기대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사가랴 가정의 평생 기다림 속에, 기도 속에 아들을 주신다고 하는 귀한 메시지를 얻은 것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도 기다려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기도해 왔는데 이루어지지 못한 것이 있다면 이천이십일 년이 바로 그날인가 그 해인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기대하면서 가보십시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것은 바로 포기인 것이죠. 그래서 포기하지 아니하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가랴 가정은 평생도록 그 누구보다도 제사장의 가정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평생 구한 기도를 하나님이 즉각 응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준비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일정이 맞춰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이 갖추어졌을 때 사백 년 동안 기다려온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그 시작의 메시지를 사가랴 가정을 통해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원래는 무엇보다도 주님 중심, 예수님 중심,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님을 알기 원하는 것이 각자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로 말미암아 체험이 일어나므로 진정으로 알아가고 기뻐하고 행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의 한 해가 되어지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